장자 잡편 32 열어구 15. 혹 빙어 장자하니 장자 응 기사 왈이라. 자견 부 희우호 인저. 의 문수하고 식이 추숙이나 급기견이 입어 태묘하여 수욕이 고독이나 기 가득호와. 어떤 사람이 장자를 초빙하니 장자가 그 사자를 상대하여 말했다. 그대는 저 희생소를 보았겠지요. 무늬가 있고 술을 놓은 옷을 입히고 꼴과 콩을 먹이지만 그것이 끌려 태묘에 들어갈 때가 되어 비록 한 마리 송아지가 되고 싶다 한들 어찌 가능하겠소. 열어구 16. 장자 장사에 제자 욕후 장지하니 장자왈이라. 오이 천지위 광곽하고 이 일월위 연벽하며 성신위 주기하고 만물위 재송하니 오장구 기 불비야오. 하이 가찰이요. 제자왈이라. 오공 오연지식 부자야니이다. 장자왈이라. 제상위 오연식하고 제하위 루의식이라. 탈피 여차하니 하기 편야오. 장자가 막 죽게 되어 제자들이 그를 후하게 장사 지내려 하자 장자가 말했다. 나는 하늘과 땅을 광곽으로 삼고 해와 달을 한 쌍의 옥으로 삼으며 별들을 장식용 구슬로 삼고 만물을 부장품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장례용품이 어찌 갖추어지지 않았는가? 무엇을 여기에 더하겠는가? 제자들이 말했다. 저희들은 까마귀나 솔개가 선생님의 신체를 쪼아먹을까 염려됩니다. 장자가 말했다. 땅 위에 있으면 까마귀나 솔개에게 먹히고 땅 아래에 있으면 땅강아지나 개미에게 먹힌다. 매장은 저쪽에서 빼앗아 이쪽에 주는 격이니 어찌 그리도 치우친가. 열어구 17. 이불 평평하면 기 평야 평평하고 이부 징징하면 기 징야 부징이라. 명자는 유위지사하고 신자가 징지하니 부명지 불승 신야가 구우라. 이우자는 식이 소견하고 입어인하여 이공외야하니 불력 비호와.
평평하지 못한 것으로 평평하게 하면 그 평평하게 한 것은 평평하지 못하고 증거가 되지 못하는 것으로 증거를 삼으면 그 증거를 삼은 것은 증거가 되지 못한다. 눈이 밝은 자는 그저 나무 심부름꾼이 되고 정신이 온전한 자가 증거를 삼으니 눈이 밝은 자가 정신이 온전한 자를 이기지 못한 지가 오래되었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의 소견을 믿고 남에게로 들어가서 그 공은 남의 것이 되니 또한 슬프지 않은가.